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강아지 계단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탐사 강아지 수납형 3단 계단입니다. 저렴이 강아지 계단으로 수납형으로 활용도 높고 안 쓸 땐 접어서 보관 가능하고 가성비 우수한 편입니다. 4위는 초코펫하우스 논슬립 스텝입니다. 슬라이드형 강아지 계단으로 노견이나 애기 강아지용으로 좋고 논슬립으로 미끄러짐 적으며 오염 닦기 편한 재질입니다. 3위는 더플래 논슬립 강아지 계단입니다. 대형 강아지 계단으로 높은 침대용으로 쓰기 좋고 설치 간단하며 논슬립으로 미끄러짐 적은 제품입니다. 2위는 에코펫위드 수납형 계단하우스입니다. 활용도 높은 강아지 계단으로 강아지 집과 수납으로 활용 가능하며 오염 닦기 편한 재질로 되어 있으며 디자인 깔끔합니다. 1위는 레토 논슬립 슬라이드 계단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강아지 계단으로 얕은 계단으로 관절 부담 적고 논슬립으로 미끄러짐 적으며 마감 깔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